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작가 이태화입니다. 자신의 한계를 뛰어넘는다? 일반적으로 생각하시는 방법들이 있을 겁니다. 대체로 자신의 근력을 잔뜩 키워서 내 앞에 놓인 그 장애물을 훌쩍 뛰어넘는 거죠. 맞습니다. 분명 맞는 방법이죠. 하지만 오늘은 조금 다른 관점에서 말씀드리겠습니다. 먼저 실제로 제가 만난 한 분의 사례를 말씀드릴게요. 제가 과거에 자기계발 모임을 운영하면서 만난 분입니다. 당시에 비교적 나이가 어린 대학생이었고요. 대화를 나눠보니까 이분에게는 한 가지 고민이 있었습니다. 본인은 창업을 하고 싶은데 소심한 성격에 그리고 자존감도 낮아서 자신의 꿈을 이루지 못하는 건 아닐까 걱정인 겁니다. 어떻게 하면 소심한 성격을 극복할 수 있을까? 어떻게 하면 낯선 사람들과도 쉽게 대화를 나누고 남 앞에 당당히 나설 수 있을까? 어떻게 하면 멋지게 도전하는 삶을 살 수 있을까? 이런 질문들을 갖고 나아가는 과정에서 저를 만나게 된 거죠. 이분은 스스로 변하고 싶은 마음이 있었습니다. 이를 위해서 자신만의 계획도 세웠고요. 제 모임에 찾아온 것도 그 계획 중에 하나였습니다. 이렇게 하나씩 하나씩 자신의 계획을 실천으로 옮겼습니다. 물론 모든 게 계획대로 된 건 아니에요. 의욕과 의지가 넘쳤던 처음과 달리 다시 마음이 불안해지고 기운이 떨어질 때도 있었습니다. 그런 자신의 모습을 보면서 아쉬워하기도 했고요. 그래도 스스로 다시 마음을 다잡고 주위의 조언도 구하면서 조금씩 나아갔습니다. 어느새 시간이 꽤 흘렀어요. 계획했던 일들은 잘 되고 있는지 다시 대화를 나눴습니다. 계속해서 자신의 한계인 낮은 자존감과 소심한 마음을 극복하기 위해서 노력하고 있었습니다. 생각만큼 잘 되지 않아 계속 고민하고 있긴 했습니다. 그래도 포기하진 않았더라고요. 그것만 해도 정말 멋진 일입니다. 그런데 이분이 그동안 해온 노력을 보면 재미난 사실이 하나 있다는 걸 발견할 수 있었습니다. 몇 가지만 말씀드릴게요. 원래 이분이 본인은 창업을 하고 싶은데 소심한 성격과 낮은 자존감 때문에 고민이라고 하지 않았습니까? 그럼 이분이 자신의 한계를 극복하기 위해서 어떤 노력들을 해왔을까요? 자신이 창업하고자 하는 분야의 커뮤니티에 가입해서 회원들에게 조언을 구했습니다. 관련 책을 읽고 저자에게 이메일을 보냈어요. 학교 게시판에 글을 올려서 잠재 고객이 될 수도 있는 사람들을 만나서 인터뷰했습니다. 다양한 사람들을 만나기 위해 캠퍼스 밖을 벗어나서 여러 가지 모임에 참여하기도 했고요. 그런 모임에서 발표도 했고 새로운 사람들과 관심사와 고민을 나누기도 했습니다. 친구들 앞에서 공연도 했고 기념품을 만들어서 지인들에게 선물로 나눠주기도 했습니다. 전혀 모르는 사람들이 모이는 합숙 캠프에도 신청했고요. 이분은 분명히 자신감이 없고 소심한 성격을 극복하기 위해서 참 많은 일들을 했습니다. 여기서 한 가지 가정을 해볼게요. 누군가에게 이분이 어떤 고민을 하고 있는지는 얘기하지 않고 그냥 그동안 해왔던 행동들만 쭉 소개하는 겁니다. 그럼 어떤 반응을 보일까요? 앞서 나열한 행동들을 한 사람이 과연 어떤 사람일 거라고 가정할까요? 아주 적극적인 성격에 사람 만나는 걸 참 좋아하는 외향적인 인간일 거라고 보지 않을까요? 용기와 실행력도 좋은 아주 대단한 분이라고 하지 않을까요?
이분이 스스로를 어떻게 생각하고 바라보는지는 상관없습니다. 제가 나열한 행동들의 기록들만 봤을 때 말이죠. 자, 여기서 자신의 한계를 극복하는 또 다른 방법과 관점이 나옵니다. 한계라는 장애물을 넘어서는 방법엔 크게 두 가지가 있습니다. 하나는 한계라는 명확한 목표를 두고 자신의 근력을 키워서 끝내 이 장애물을 뛰어넘는 겁니다. 그럼 다른 하나는 무엇일까요? 그냥 한계를 옆으로 살포시 치워두고 자신의 길을 걸어가는 겁니다. 대수롭지 않게 여기는 거죠. 이건 한계의 꽤 많은 부분은 그저 자기 마음속에 있으며 물리적 실체가 없는 허상이기 때문입니다. 사례로 말씀드린 이분만 해도 그렇습니다. 분명 이분에게는 어느 정도 소심한 성격과 낮은 자존감이 있을 겁니다. 하지만 그동안 해온 행적을 보면 전혀 그렇지 않은 모습도 분명히 있습니다. 그럼에도 계속해서 이 한계를 극복하지 못했다며 애쓰고 고민하고 있었고요. 과연 이분의 소심한 성격과 낮은 자존감은 언제 해결될까요? 어디까지 성장하면 극복했다고 인정받을 수 있을까요? 그건 그냥 이분이 더 이상 신경 쓰지 않을 때입니다. 스스로 놓아버리지 않는 한 결코 끝이 날 수가 없습니다. 자신을 올가매는 한계가 무엇인지 명확하게 보고 그걸 뛰어넘는 인간의 의지는 너무나도 아름답습니다. 저 역시 그런 분들의 삶을 보면서 동기부여받습니다. 그 열정에 감염되고요. 하지만 한계를 뛰어넘으려는 마음이 지나쳐 이를 과도하게 바라본다면 오히려 그 한계는 더욱 견고해집니다. 스스로 어떠한 실체성도 부여하지 않은 것을 뛰어넘을 수는 없거든요. 자신의 한계를 의식할수록 그 한계는 삶에서 더 큰 실체성을 가질 수밖에 없습니다. 칼융은 말했습니다. 저항하는 건 지속된다고 말이죠. 계속 자신의 한계를 의식하고 이에 저항함으로써 그 한계는 삶에서 더욱 지속될 수밖에 없는 겁니다. 소심한 성격, 낮은 자존감, 다른 사람들에게는 또 다른 무언가가 있겠죠. 이런 내면의 결핍은 자신을 성장시키는 좋은 원동력이 됩니다. 자신이 갖고 있는 한계를 극복하고자 부단히 노력하는 사람은 분명 성장할 수밖에 없습니다. 하지만 살다 보면 그 노선을 갈아타야 하는 순간이 있습니다. 결핍으로 시작하되 결핍과 영원히 싸우는 게 아니라 결핍으로 얻은 원동력을 바탕으로 성장하는 과정을 즐기는 겁니다. 더 이상 없는 것을 채워나가기보단 없던 것을 쌓아가는 관점을 선택하는 겁니다. 그 순간 자신과 삶을 대하는 태도는 완전히 달라집니다. 더불어 자신이 원하는 바를 더욱 쉽고 빠르게 얻을 수도 있고요. 제가 이분에게 마지막에 드렸던 말씀은 간단했습니다. 그냥 원래 하려던 일에 집중해보세요. 이분이 원래 하려던 일이 뭐였죠? 네, 창업이죠. 한번 상상해볼까요? 만약 이분이 나는 소심하고 자존감이 낮아 이를 극복해내야 돼 라는 자아상과 신념을 내려두고 그저 창업에만 전념하고 집중한다면 어떨까요? 소심함을 극복하기 위해서 새로운 모임들을 찾아가기보단 창업을 하면서 자연스레 고객과 영업처와 파트너사 담당자들을 만나기 시작하면 어떨까요?
일단 창업을 하면서 그때그때 부족하다고 느끼는 점을 보완하고 배우면 어떨까요? 창업의 성공 여부는 누구도 장담할 수 없습니다. 다만 창업에 집중하느라 오히려 이 과정에서 그동안 자신의 한계라고 생각했던 마음의 그 한계들을 더 쉽게 극복하게 될 겁니다. 아니, 어느새 나도 모르게 극복한 자신을 발견하게 될 겁니다. 장애물과 한계들을 붙잡아 두고 이를 극복하기 위해서 싸우고 애쓸 때보다 더 쉽게 말이죠. 자신이 극복하고 싶은 한계가 있다? 그럼 원래 목적을 떠올려 보세요. 그리고 여기에 집중하는 연습을 해보시면 좋겠습니다. 모든 걸 초월한 존재가 아닌 이상 자신이 느끼는 한계가 있다는 건 그만큼 내가 나아가고자 하는 무언가가 있다는 겁니다. 아무런 움직임이 없는 사람은 애초에 자신의 한계를 갖고 고민하지도 않을 테니까요. 감사합니다.